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담도담 라디오의 DJ 윤주입니다. 오늘은 교육부 서포터즈 누리울림으로 활동 중인 아주 특별한 손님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혜지입니다. 혜지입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평생교육입니다. 혜진님 혹시 평생교육의 정확한 뜻을 알고 계시나요?
평생에 걸쳐 학습한다는 그런 의미 아닌가요?
네, 맞아요. 평생교육은 말 그대로 학교 교육 외에도 누구나 평생에 걸쳐 능력에 맞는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가치관을 담고 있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청취자분들의 사연을 듣고 이 주제와 관련해 도움이 되는 말씀을 전해드릴 예정이에요. 첫 번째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서울시의 한 중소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32살 직장인입니다. 저는 직장 때문에 혼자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요. 직장 동료 말고는 아는 사람이 없어 퇴근 후에는 늘 혼자 있다 보니 우울한 생활이 지속되고 있어요. 새로운 공부라도 시작해보고 싶은데 도무지 방향도 못 잡겠고 비용도 부담이 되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저도 뭔가 지금 서울에서 혼자 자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사연자분 남일 같지가 않네요.
네. 비용이 부담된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평생교육 바우처 이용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평생교육 바우처는요, 학습자가 자율적으로 학습 활동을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제공하는 평생교육 이용권을 말해요. 선정자는 1인당 35만 원 상당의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답니다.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인 가구의 구성원이 이용 가능한데요. 1인 가구의 경우에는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면 신청할 수 있다고 해요. 네, 이어서 두 번째 사연입니다. 혜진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땡땡시에 살고 있는 54살 전업주부입니다. 지금껏 출산과 육아로 정신없이 바쁜 나날들을 보내느라 직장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요. 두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는 삶도 소중하지만 이제는 하고 싶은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면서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요리를 좋아해 얼마 전부터 베이킹에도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 자격증을 땄는데요. 이런 제 실력을 다른 분들과 나눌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사연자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혜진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특히 사연자분께서 베이킹 실력이 상당하신 것 같으니까 한번 평생 교육사로 일해보시는 건 어떨지.
음.
제가 생각하기에 평생 교육의 장점은 누구나 배울 수 있고 또 누구나 가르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거든요.
오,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평생교육사는 평생교육의 기획이나 교수 업무를 수행하는 평생교육 현장 전문가를 말하는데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발급하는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이 평생교육사로 활동하실 수 있답니다.
진짜 이런 일들이 많아지면 교육의 선순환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꼭 도전해보세요.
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땡땡대학교에 다니는 21살 대학생입니다. 이번에 제가 수강 신청 당일날 늦잠을 자는 바람에 평소 듣고 싶었던 강의를 다 놓치게 되었어요. 전공을 벗어나서 여러 관심 분야의 강의를 들어보고 싶었는데 혹시 대학교 수업 외에 전문적이고 심층적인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가뜩이나 비싼 등록금 내고 자기가 원하는 수업 못 들으면 화나죠, 진짜.
네. 사연자분이 평생교육을 통해 본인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여러 강좌를 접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사연자분께 개인적으로 K목이라는 온라인 강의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음,
여기 보니까 K목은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주도해서 대학의 우수 강좌를 공개해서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웹 기반 서비스인데요. 미디어 사용법부터 한자와 같은 교양 강의까지 다양한 분야의 수업이 개설되어 있답니다.
음. 오, 너무 좋네요. 이런 K모크 사업의 지원을 받아 EBS와 협업해 진행되는 위대한 수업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강연 시리즈랍니다. 네, 세 분의 사연 다 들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평생교육이 꼭 필요한 존재인 것 같아요.
네, 평생교육이 실제로 도움도 되고 이용하는 방법도 쉬우니까 모두 평생교육의 매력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혜진님과 함께한 도담도담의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